샤넬, 에르메스, 루이비통, 구찌. 관심은 있지만 가까이 하기엔 조금 부담스러우셨다고요? 명품을 좀 싸게 사고 싶은데 루트를 모르시겠다고요? 그 누구보다 쉽고 빠르게 최신 명품 트렌드 상품을 구매하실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명품 가장 싸게 사는 방법으로 소자본 명품 창업까지, 명품 구매 대행을 위한 소싱처 발굴, 최소 자금 활용, 판매 채널 확보에 대한 모든 노하우를 공개합니다. 국내에서 온라인으로 명품을 판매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구매 대행과 병행 수입. 이 두 가지 장점을 뽑아내어 누구보다 쉽고 싸게 명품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서 명품 창업을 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일반 소비자분들도 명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한국 명품 시장의 전망과 명품들을 잘 소싱할 수 있는 방법, 창업을 준비하신다면 명품 셀러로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이 클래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또 명품을 구매하고 싶으신 소비자 입장이시라면 구매 대행과 병행 수입의 개념을 정확하게 아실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명품을 싸고 빠르게 구매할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명품 해외 구매 대행 실무 만렙 명품 언니입니다.